안녕하세요. 초등학생의 기초공부법 초기공입니다. 방학을 맞이하여 수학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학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이 상담을 할 때 수학 공부를 어떻게 해야 돼요? 라는 말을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다른 과목들 중에서 가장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과목이면서도 공부법을 제대로 알고 일정 수준에 다다르면 가장 흥미로워하는 과목이 수학인 것 같습니다. 수학은 무작정 해서는 안 되는 과목이고 나름의 요령이 필요합니다. 그 요령들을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수학에 대한 이해가 필요해요. 수학은 이해의 과목입니다. 90%의 이해와 10%의 암기가 필요하다고 할 정도로 수학은 이해가 필요한 과목입니다. 수학을 제일 어려워하는 학생들은 어떤 학생들일까요? 바로 수학을 다 외우려고 하는 학생들입니다. 외우면 그 문제는 잘 풀 수 있어도 그 다음 문제를 조금만 응용하거나 바뀌어도 다 외워야 하기 때문에 절대로 수학을 잘할 수가 없어요. 물론 도형의 이름, 명칭, 각, 변, 선분, 꼭지점, 삼각형, 사각형과 같은 부분들은 외워야 합니다. 하지만 이해가 필요한 부분들은 다음과 같은 부분들입니다. 예를 들어 보도록 할게요. 사각형의 둘레를 구하는 방법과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이 두 가지를 헷갈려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해를 바탕으로 한 학생들은 헷갈리지 않고 오래 기억을 하면서 응용하는 문제까지 풀 수 있습니다. 먼저 사각형의 둘레에 대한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레라는 것은 사각형을 둘러싸고 있는 선분의 길이를 얘기합니다. 가로와 세로, 가로, 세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둘레를 구할 때에는 가로, 세로, 가로, 세로 이렇게 더해줍니다. 가로와 세로를 두 번씩 더하기 때문에 이렇게도 써줄 수가 있습니다. 보통 둘레를 구하는 방법은 이렇게 외워서 많이들 하죠. 하지만 이 부분만 외운다면 응용하는 문제나 또는 둘레를 구하는 방법을 잊어버렸을 때에는 굉장히 곤란할 거예요.
이번에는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라는 방법으로 구합니다. 이 넓이를 어떻게 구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넓이는 단위 넓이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구할 수 있습니다. 단위 넓이는 가로가 1cm, 세로가 1cm인 넓이의 도형을 단위 넓이 1제곱센티미터라고 합니다. 가로가 5cm, 세로가 3cm인 사각형의 넓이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넓이를 구할 때에는 이 단위 넓이, 가로가 1cm, 세로가 1cm인 이 단위 넓이가 가로로는 5개, 세로로는 3개 이렇게 놓여있는 이 단위 넓이의 개수를 구하면 넓이가 구해집니다. 단위 넓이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15개예요. 곧 15제곱센티미터랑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로로는 5개가 놓여 있고 세로로는 3줄이 놓여 있어요. 그래서 5 곱하기 3으로 이렇게 넓이를 구하는 공식이 나온 거예요. 이러한 방법에 대한 이해가 없이 무조건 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야 라는 것을 외운 친구들은 응용하는 문제나 또는 이 방법을 잊어버렸을 경우 둘레를 구하는 방법과 굉장히 헷갈리는 친구들이 많겠죠. 이런 부분들의 이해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이러한 원리를 찾고 그 원리를 이해하고 원리를 반복해서 머리에 그려서 외우는 방법으로 하면 오래 잊지 않고 금세 그 원리를 찾아서 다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방학을 맞이하여 수학 과목에 대한 바른 인지가 필요합니다. 조바심을 내지 않고 시간이 걸리더라도 수학학습을 평소에 이해의 과목으로 생각하고 학습하는 부분에 대한 바른 이해를 갖고 있는지 점검해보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방법입니다. 수학은 튼튼하게 쌓아야 되는 쌓기나무와 같은 과목입니다. 따라서 이전 단계에 대한 이해와 학습이 없다면 다음 단계를 뛰어넘을 수가 없어요. 1, 2학기 수학 내용을 확실하게 복습하도록 합니다.
수학은 쌓기나무와 같은 과목이기 때문에 1층을 쌓은 다음에 2층을 쌓을 수 있고 2층을 쌓은 다음에 3층을 쌓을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이전 단계에 대한 학습이 튼튼해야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 보도록 할게요. 2학년에 곱셈 구구 알지 못하면 3학년에 두 자릿수 곱셈 할 수 없어요. 두 자릿수 곱셈이 안 되면 당연히 세 자릿수 곱셈도 안 되고 5학년 때 나오는 소수의 곱셈 그리고 분수의 곱셈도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따라서 기초를 튼튼하게 해야 무너지지 않고 다음 단계 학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방학 때 다음 학년을 예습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바로 그 학년을 복습하는 거예요. 안다고 생각해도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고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 방학 때 1, 2학기 부분을 부족한 부분을 찾아서 다시 한번 복습해서 튼튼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선생님이 추천하고 싶은 방법은 바로 수학 익힘책을 다시 풀어보는 방법입니다. 수학 익힘책은 수학책에서 익힌 개념을 문제로 통해 적용해 볼 수 있도록 만든 책입니다. 따라서 수학 익힘책만 수월하게 해결한다면 기초적인 내용은 이해했다고 할 수 있어요. 시간이 부족하다 싶으면 어려웠던 단원만 골라서 공부하는 방법도 있고요. 수학 익힘책을 학교를 다니면서 채점을 해놨겠죠. 그 채점하면서 내가 틀렸던 부분들이 있어요. 그 부분들만 찾아서 풀어봐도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다가 틀린 문제를 오답노트를 만들기도 하죠. 그것과 비슷한 원리라고 생각하면 돼요. 틀린 문제는 또 틀려요. 그러므로 틀린 문제만 제대로 알고 넘어가도 시간을 단축할 수도 있어요. 마찬가지로 어려웠던 단원, 나중에 지나면 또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어려웠던 단원, 틀렸던 문제 중점적으로 다시 한번 보도록 합니다. 시간이 충분하다면 수학 익힘책을 전부 다 다시 풀어보면서 되짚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꼭 수학 익힘책이 아니더라도 다른 문제집도 괜찮습니다. 수학 익힘책이나 문제집들을 풀며 개념을 확실하게 다지는 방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학년의 기초를 튼튼하게 하고 난 다음에 시간이 난다면 내년도 교과서를 미리 펼쳐보고 쭉 넘겨보면서 어떤 내용을 배울지 훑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선행학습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다음 학년에서 어떤 내용을 미리 배울지 살펴보면은 그 과목에 대한 두려움도 해소되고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친근하게 접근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책을 쭉 넘기면서 훑어보며 대략적으로 배울 단원들을 살펴보고 지금 학년에서 했던 내용들과 연관지켜보기도 하고 하면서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공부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방법입니다. 연산은 반복 연습으로 시간을 단축하도록 합니다. 연산 부분은 반복해서 하다 보면은 계산하는 시간도 빨라지고 수에 대한 감각도 키울 수 있어요. 곱하기 연습을 10번 한 친구, 100번 한 친구, 1000번 한 친구, 속도가 다르겠죠. 또한 수학은 수에 대한 감각도 필요한 과목입니다. 수에 대한 감각은 다양한 방법으로 기를 수 있는데 바로 연산에서 반복되는 연습을 통해서도 길러질 수 있어요. 하루아침에 길러지는 것이 아니에요. 노력한 만큼 길러지고 이러한 수 감각을 기르는 연습은 어렸을 때부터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방학 때 연산 연습을 통해 수 감각을 길러주도록 하세요. 초등학교 때의 수학, 아직 포기하면 안 됩니다. 특히 4학년, 5학년 때부터 수학을 매우 어려워하면서 포기하는 아이들도 늘어납니다. 초등수학은 살아가는데 아주 기초적인 부분을 담당하며 초등수학을 포기하면 중학교, 고등학교 가서도 수학을 손댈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격차가 벌어집니다. 이 영상이 수학 공부의 방향을 조금이나마 잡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조바심을 내지 않고 기초부터 튼튼히 해나간다면 충분히 수학은 어렵지 않은 과목이 될 수 있습니다. 방학 때 기초를 튼튼히 하고 새학기를 준비할 수 있는 알찬 시간이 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